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GM대우 윈스톰 5인승 4륜 LT 고급형 차량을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색상은 하얀색입니다. 그리고 2010년식이고요. 키로수는 23만 7,037km입니다. 차량 상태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4륜 구동 차량이고요. 옵션으로는 전동 사이드 미러와 roof rack, 알루미늄 휠, 스티어링 휠 리모컨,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파워 steering wheel, ECM 룸미러, 열선 시트 운전석에 들어가 있고요. 에어백으로는 운전석, 조수석 들어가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과 리모컨 키, 파워 윈도우와 후방감지 센서, ABS, power door lock, CD 플레이어, 핸즈프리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저희 두손모터스에서 준비한 가격은 199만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더욱더 거품없는 가격으로 최선을 다해 열심히 노력하는 두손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